벽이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 벽이 움직이고 있어요. 축소되고 있어요. 와, 대박. 너무 신기하다. 집이, 와. <laughs> 여러분, 이렇게 리클라이너가 되는 의자를 또 생각한 것보다도 지금 대표님께 들었을 때 가격 조금 놀랐거든요.
네.
제가 생각한 것보단 저렴해서. 어, 퀸 사이즈. 진짜 딱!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지금은 캠핑타임에 와 있는데요. 락우드 이오일삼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미국식 전통 카라반 들어가서 볼게요. 제가 오늘 본 카라반 중에 가장 큰 카라반인데요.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 카라반은 미국식 요 포레스트 리버사에서 나오는 락우드라는 모델이고요.
어,
전면에는 침실, 후면에는 이제 거실이 확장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뭐 샤워 시설이 통상적인 이제 유럽식 카라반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큰 사이즈, 예, 큰 사이즈입니다. 풀 사이즈입니다. 견인은 국산차로 견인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어, 닷지 램이라든지 미국식 정통 픽업이 이제 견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국산차로 가능한, 견인이 가능한 차량은 없을까요?
국산차로 가능한 거는 지금 현재 기아에서 나오는 모하비 차량밖에 없고요.
네.
모하비 차량은 이제 엔진 파워가 삼천 씨씨 디젤 차량이라서 가능한데 지금 뭐 이천 씨씨, 이천이백 씨씨 소형 에스유브이들은 힘이 딸려서 얘를 견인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어, 대표님, 제가 들어와 보니까 진짜 호텔 같고 집 같고.
네네. 이게 통상적으로 이제 원룸보다 원룸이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고요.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컨, 히터, 뭐 오븐, 전자레인지, 티비, 벽난로, 뭐, 어, 유저분들이 농막 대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제가 또 안에 세부적인 게 너무 궁금한데 하나하나씩 이제 볼게요. 침실부터. 네.
네. 이 차는 이제 침실이 독립적인 공간이고요.
네.
앞에 출입구 문이 또 닫힙니다.
오, <laughs> 네.
문이 또 슬라이드로 닫혀서 독립적으로 이제 쉴 수가 있, 있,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옷장이, 옷장이 확장이 된 겁니다.
와, 진짜 넓어.
이제 운행할 때는 이제 확장면을 집어넣어 놓고 운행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이 폭이 이 미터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자동차 도로교통법상 도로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건 이 미터 오십 미터 미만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확장이 돼버리면 이 차 폭이 도로 차선보다 더 넓어지기 때문에 운행할 때는 차, 차폭보다 좁게끔 이제 축소를 해놓고 이제 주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장박지라든지 캠핑장에 가셔가지고 이제 확장을 해서 이제 넓게 쓰는 거예요.
네. 아. 벽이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 벽이 움직이고 있어요. 축소되고 있어요. 와, 대박. 너무 신기하다. 집이, 옛날에 만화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막 작아졌다 커졌다 이러는 것 같아요. 옷장을 보다가 옷장 축소하는 걸 보다가 제가 벽까지 보고 왔는데 다시 침실로 왔어요.
네네. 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저기는 창문이겠죠?
네, 전면창입니다.
어,
전면창. 유럽 차에 비해서 창문은 적지만 요게 강화 유리로 만들어져 있고 개방감이 또 훨씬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침대도 퀸 사이즈로.
퀸 사이즈입니다. 네.
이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일본에 가면 작은 호텔들 되게 많잖아요. 그냥 그 호텔 같아요. 그래서
쿠션감도 좋습니다.
네.
이게 미국 사람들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는 차량이라서 무게가 보통 이제 뭐 이제 원체 백 킬로그램 넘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서 쿠션감도 좋고 이제 가구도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와, 진짜 넓고 좋은데요. 한번 누워볼게요. 어, 퀸 사이즈. 진짜 딱 아이 한 명, 성인 한 명 딱 눕기에 좋고 위나 아래는 전혀 문제가 뭐 길이에 문제가 있다고 느껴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진짜 집에 있는 침대 같아요. 옆에 보시면 충, 충전할 수 있는 단자도 있고요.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 진짜 티비도 앞에 있고 에어컨, 창문, 옷장 다 있는 집 같네요. 여기가 주방 공간이잖아요.
네네.
어, 이렇게 개수대도 있고
싱크볼이 두 개가 있고요.
네, 싱크홀이 지금 두 군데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븐, 오븐도 돼요?
오븐, 가스레인지, 상, 네, 삼 구 가스레인지랑 이제 가스오븐, 그리고 전자레인지, 환풍기.
오븐도 있어요. <laughs> 오븐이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냉장고도 그냥 집에서 쓰는 냉장고 이렇게 크게 있는데 이런 설비들을 운영을 하려면 전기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전기 설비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전기는 지금 이 차량에 있는 거는 십이 볼트와 백십 볼트로 이제 구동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이거 미국에서 왔, 왔기 때문에 모든 콘센트류들이 백십 볼트 구조입니다.
네.
근데 저희가 저 캠핑타임은 미국식을 수입해서 와가지고 다운 트랜스를 주문 제작해서 이백이십 볼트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한국에서 제작업을 하는 이제 전문 업체입니다.
음. 과정을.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 참고하시면 저희가 자세히 넣어둘게요. 와, <laughs> 진짜 그냥 집에서 쓰는 화장실이에요. 수납 공간도 엄청나게 많고 변기가 또 특이하네요. 네.
네, 이게 저희가 이제 미국식 락우드 제품은 일반용, 일반 카라반에 쓰는 플라스틱 이제 변기가 아닌 도기입니다.
음. 음. 샤워실도 샤워 부스처럼 이렇게 문이 있고 문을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고 전혀 물이 튀거나 이럴 걱정이 없네요. 커튼이 아니고 문이니까.
네.
제가 아, 여러분 아시죠? 제가 키가 좀 있기 때문에 키 섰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어. 와, <laughs> 여러분 이렇게 리클라이너가 되는 의자를 또 이제 하고 앞에 티비가 있어요. 티비 시청하고 영화 보고 이러면 캠핑 가가지고 영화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거 제가 들어오자마자 봤는데 인테리어, 벽난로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실제로 온열 기능이 있다고요.
네.
네.
요거 이제 디스플레이는 이제 빨간불과 파란, 파란불, 히터가 일 단부터 이제 십 단까지 히터가 나오는 방식입니다.
네. 그러면 난방은 가스 난방으로.
네, 가스 난방으로 돌아가고요.
디테일함에 되게 신경 썼다라는 게 느껴져요. 어, 모델하우스에 온 것 같은데 일단 가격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나, 네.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
차량은 이제 미니라이트라는 제품이고 울트라라이트도 있는데요.
네.
통상적으로 오천만 원대. 모든 이제 뭐 사용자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유럽식에 비해서 미국식이 더 저렴합니다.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지금 대표님께 들었을 때 가격 조금 놀랐거든요.
네. 네.
제가 생각한 것보단 저렴해서.
대부분 이런 큰 차는 와, 일억씩 하지 않을까요?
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겪어보지 못하셨기 때문에 이게 그냥 비싸다라는 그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네. 어,
전국에 휴가를 가셨다가도 가까운 지역에 가셔서 이제 에이에스를 다 받을 수 있게끔 그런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는 매장입니다.
제가 유럽식 캠핑 카라반이랑 미국식 캠핑 카라반이랑 이렇게 좀 느낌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알겠는데 정확히 혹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감성입니다. 가구 색깔이 부드럽고요.
네.
소파도 푹신푹신하고.
음.
근데 이제 미국식 카라반은 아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음. 음.
크고 넓고 튼튼하다. 유럽식은 한국에 있는 에스유브이 모든 차량들이 이제 견인을 가능하지만 미국식 차량은 한정적, 네, 한정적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일 이제 편하게 운전하시려고 하면 이제 미국식 픽업 트럭.
음. 지금 그러면 이 차가 계약 완료라고 밖에 써져 있던데 지금 어느 정도 주문하면 걸리는지.
네. 지금 이 차량은 미국에서 제작이 돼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는 방식인데요. 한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근데 지금 저희 캠핑타임은 선주문을 대략 육십 대 정도를 미리, 예, 미리 이제 해놓고 아마 칠월달, 팔월달부터 매달 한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가 계속 이제 한국으로 입고가 되는 상황입니다.
아, 해놓으셨구나. 음, 그럼 지금 주문하시면 조금 빠르게 받으실 수 있겠네요.
아, 네네.
네. 이렇게 또 미국식 정통 카라반을 만나봤는데요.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카라반을 직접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유럽 감성이랑은 조금 다르지만 크고 웅장한 게 너무 특징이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